안녕하십니까? 영어회화 기초 강사 이주옥 인사드립니다. 아, 그동안 잘 지내셨지요? 네, how are you doing? And our today's lesson, 아, where is the bakery? 오늘은 where라는 표현을 가지고 어디에 있는지, 사물의 위치, 그리고 그 장소를 찾아갈 때 어떻게 가는지에 대한 위치 표현을 어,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낯선 길을 갔을 때, 특히 또 요즘 또 외국 여행을 또 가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랬을 때 그분들이 혹은 한국에 오셔가지고 어디가 어디가 있을까요? 라고 표현했을 때 여기는 어디로 쭉 가시고 오른쪽으로 가세요. 아니면 왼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친절한 그런 안내를 하실 때 그 표현에 대해서 한번 어, 묻고 답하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자, where is the bakery? Where란 뜻은 어디예요? 그래서 어디에, where입니다. 어디에 the bakery 한 빵집이죠. 그래서 어디에 그 빵집이 is 있을까요? 다시 볼까요? 자, where is the bakery? 여기에 이제 베이커리 말고도 where is the post office 혹은 where is the 뭡니까? 음, 뭐 city hall, where is the 롯데 슈퍼, where is the post office 이런 식으로 어느 지역명을 여기다 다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우체국이 어디 있습니까? 할 땐 where is the post office, where is the bakery 하면 빵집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표현했을 때 그 사람이 가는 위치에서 왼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가세요, 아니면 쭉 가세요, 아니면 그 본인의 당신의 왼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습니다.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한번 보십니다. 아, 얘기할 때 뭐라고 먼저 합니까? 실례합니다 라고 하죠? 실례합니다요. Excuse me 하면은 실례합니다. 실례해요. 자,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실례합니다. 특히 저희 한국 분들은 요즘 코로나 이후에 가벼운 산책을 가실 때도 어, 우측으로다가 통행인 거 아시죠? 좌측이 아니고. 그런데 가시다 보면 인척도 없이 옆에 성큼성큼 훅 지나가. 깜짝 놀랍니다. 그럴 때 실례합니다. 혹은 sorry 많이 하시죠? 우리 한국 분들은 음 하고 기침하기도 해. 그럴 때 excuse me 하면 실례합니다 라고 하면 상대방에게 기본적인 나의 예의를 표하는 거기 때문에 go는 가다, straight는 쭉 가는 거예요. 저희가 그러죠. 그 어머님들이 스트레이트 파마라고 그래. 스트레이트 파마는 파마 웨이브가 아니고 그냥 쭉 뻗은 머리가 스트레이트고, 저희 아버님들께서 술을 드실 때 one shot 이러죠. 한 번에 드신다 이건데 뭡니까? 스트레이트 하면은 쭉 먹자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근데 한 곳으로 쭉 가는 것은 straight이라고 합니다. 같이 보세요. 자, go straight. 그러면 쭉 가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즉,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화살표로 쭉 가는 거예요. 맞죠? 자, go straight. 쭉 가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쭉 가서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방향을 얘기할 때 and예요. and라는 뜻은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turn right 하면은 turn은 방향을 도는 게 turn이라고 해요. 저희가 그 social dance에서 지금 댄스 반도 강의 듣고 계신 분 계시죠? 그럴 때 쭉 가다가 turn 돌고 이렇게 하실 때 turn이라는 것은 도는 거. 그리고 아, 저희가 도로에서 갈 때 유턴이라고 아시죠? 유턴은 뭐냐면 중앙선을 가지고 있을 때 여기서 이렇게 턴을 할 때 U자로 다 턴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랬을 때 턴은 돌다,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즉 turn right 하면 right는 오른쪽이죠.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반대는 left예요. left는 왼쪽. 다시 보십니다. right이에요. 저 보시고 아버님, 어머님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right, right hand. 그죠? 왼손 뭡니까? left hand. 자, right, left. 자, 그러면 right은 오른쪽이니까 어, 쭉 go straight, 쭉 가서 turn right, 오른쪽으로 turn, 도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이게 go straight은 쭉 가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turn right 하면 오른쪽으로 도세요. 쭉 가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네, 다시 한번 보십니다. 여기까지. Where is the bakery? 물었어요. 그랬더니 go straight, 쭉 가세요. 그리고 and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랬을 때 쭉 가서 오른쪽으로 돈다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는데 무조건 오른쪽으로 도는 게 아니고 내가 서 있는 방향에서 얘기를 할 때 it's on your left 이런 표현이 또 있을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 당신의 그러면은 쭉 돌았을 때 바로 your 당신의 왼쪽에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사람을 제가 한번 그렸어요. 잘 못 그렸지만 go straight 쭉 갔어요. 그런 다음에 turn right. 그렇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았다. 혹은 turn left, 왼쪽으로 돌았다. 이런 표현하고 그러면서 it's on your left 하면은 당신의 어, 왼쪽에 있습니다. It's on your right 하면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왼쪽은 left가 되는 것이고 오른쪽은 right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왼쪽은 left, 오른쪽은 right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랬을 때 어, 조금 이해가 가시면은 다시 한번 보십니다. 자, go straight, 쭉 가세요. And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
그러면서 go straight 쭉 가서 turn left. 왼쪽으로 도세요. It's on your left. 당신의 왼쪽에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뭐냐? 여기가 베이커리다 이 뜻입니다. 다시 또 다른 방향으로 하면 go straight and turn right. 쭉 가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라고 했죠? 돌았을 때 여기가 있다라고 할 때는 it's on your right. Left가 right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it's on your right. 이렇게 표현이 된다. 많이 어렵진 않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표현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표현했는데 우, 우측으로 가는 것은 뭐라고요? 자, turn right. 네, 자, turn right. 왼쪽은 turn left. 왼쪽 화살표요. Turn left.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실 것은 유턴이다 하면은 U자로 다 이렇게 턴하는 거, 중앙선에서. 이거는 어, 여기다 U예요. 유턴이에요. U자로 다 턴한다. 이럴 때 유턴이라고 하고. 자, 이런 것들을 오늘 배우는데 별로 어렵진 않지만은 아, 저희가 이 상태에서 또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릴 것은 블록이라는 걸 써요. 외국에서는 one block, two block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 가실 때 방향을 갑니다. 이렇게 가는데 블록이 뭐냐면 이렇게 가시면 go straight and turn left 혹은 turn right 하죠. 그랬을 때 it's on your left 여기입니다. It's on your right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상태에서 한 블록을 더 가세요 라고 표현할 때는 go straight one block, 한 블록을 더 간 겁니다. 여기서 and turn left, 왼쪽으로 가시고 it's on your left and it's on your right. 자, 그럼 여기서는 one block이라고 했을 때 하나를 갔죠? 이게 one block이에요. 그럼 two block 하면은 요 다음에는 바로 이어서 요쪽 블록이 있을 때 이 표현을 할 때는 여기서 two block을 표현해서 해주시면 된다 이 뜻입니다. 다시 한번 two block으로 한번 해볼까요? Where is the, 이번엔 post office. 우리가 용어까지 한번 해볼까요? Post office는 우체국입니다. Post office. Where is the post office? 우체국이 어디 있을까요? 라고 표현할 때는 go straight and turn right 했으면은 어떻게 돼요? Go straight 쭉 갑니다. And turn right. 오른쪽 가죠? It's on your left. 여기가 post office인 거예요. 자, 그런데 다시 방향을 Where is the bakery 했습니다. 근데 한 블록 가서 왼쪽에 있어요 라고 할 땐 go straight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This is a bakery. 여기가 빵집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그런 걸 차분히 할 때 외국인들은 아, 오케이, thank you 라고 표현하겠죠. 그래서 오늘 표현에 대해서는 이렇게 where is를 써서 우리가 위치를 표현하는 것을 기억을 할 수가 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저희가 지금 용어는 베이커리만 배웠지만은 어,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장소들이 있겠죠. 오늘은 그 장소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면은 예를 들어서 어, 소방서다. 그럼 뭐라고 할까요? 소방서는 어, 불이 있는 불을 우리가 끄는 fire station이에요. Fire station. 같이 봅니다. Fire station. Fire station 하면은 여기서는 소방서입니다. Fire station 하면은 아, 불을 끄는 거, 소방서. 자, 또 예를 들어서 공원이다. 요즘 공원을 많이 가시잖아요. 그랬을 때 Where is the bakery 대신에 공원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표현하면 Where is the park? Park는 공원이에요. 공원입니다. 학교가 어디 있을까요? Where is the school? School 하면 학교입니다. 그래서 식당이 어디 있습니까? 할 때 Where is the restaurant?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은 어디에 있는 위치를 표현할 때 하는 우리 기본적인 어, 회화 표현을 배워보도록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니다. Where is the bakery? 예. 자, go straight. 쭉 가서 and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 라고 표현하죠. It's on your left. 그러면 당신의 왼쪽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It's on your right 하면은 당신의 오른쪽에 있습니다. 라고 하겠죠. 그리고 turn left 하면은 왼쪽으로 도세요. 라는 turn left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도세요 하면 turn right. 네, turn right. 되시겠죠? 그럼 우리가 어, 사물에 대한 위치 표현 했고요. 그 다음에 명칭을 한번 다시 보십니다. 자, 베이커리. 빵집이에요. 베이커리는. 자, 그리고 post office. 우체국이죠. 자, fire station. Fire station 하면은 소방서. 네, park. 공원이 어디 있을까요? Where is the park? 쭉 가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하면 go straight and turn right. 그리고 당신의 바로 왼쪽으로 있습니다 할 땐 it's on your left에서 당신의 왼쪽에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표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이어서 또 어, where로 표현하는 예전에 공부했던 전치사 표현을 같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see you next time. Bye.